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 직업기초능력 NCS 속에서 Big5에 속하는 자원관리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각각 영역마다 40문항을 뽑다 보니까 이 부분은 아무래도 다섯 번째 영역에 속하다 보니까 문제를 많이 다룰 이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하고 같이 바로 자원관리 능력의 문제는 어떤 게 나올 것인가, 그리고 이제 문제에 대한 내용을 갖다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보통 우리가 자원관리다 그럴 때 자원관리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우리는 자원관리의 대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절대 여기는 사람까지 포함될 수 있는 인적 부위. 그래서 이제 바로 기업은 뭐가 되냐, 활동하는 데 있어서 자원을 갖다가 가능하면, 물론 여기는 인적 물적 자원을 얘기합니다. 타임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예산에 대한 이야기, 물적인 부위, 그리고 인적, 이렇게 우리가 구분하며 자원을 갖다 취급하게 된다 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되죠. 그리고 이제 시간에 대한 방법 속에는 연구를 갖다 통하면 공정 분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공정은 바로 일이죠. 일에 대한 분석을 하라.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떤 작업이 필요하죠 하는 작업 분석이 되죠. 그리고 어떤 활동이 필요하냐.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동작을 분석한다 그러는 게 시간 연구. 바로 시간 연구는 시간과 동작에 대한 연구의 흐름을 갖다 얘기하는데 바로 공작 활동이란 말을 갖다 많이 씁니다. 바로 공작 활동의 약자로 우리가 많이 쓰는 이야기가 바로 이 시간 방법 연구에 쓰여지는 중요한 이야기가 되는데, 공은 뭐가 되죠? 공정 분석을 얘기합니다. 일이 어떻지? 그럼 두 번째는 일의 구체적인 작업이 어떻지? 그리고 하나하나 활동이 어떻지? 그리고 동작에 대한 이야기다. 그러니까 이건 바로 생산관리 속에서 일반적으로 자원관리를 갖다 얘기할 때 쓰여지는 생산관리 영역이다. 공대와 그 다음에 상대 속에서 경영학에 나오는 생산관리 영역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공작활동이라는 말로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이야기로 예산이 있는데, 예산을 반드시 우리가 할 때는 맨 먼저 플랜, 계획을 수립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제는 컨트롤을 얘기하는 거죠. 컨트롤을 얘기한다 또는 활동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차이 분석이다. 그런데 이건 C에 속하는 영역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PDS다 그럴 때 PDS 영역이 되고, 물론 여기는 바로 do가 뭐 컨트롤도 되지만 여기는 do는 활동을 갖다 나타내는 이야기라면 C 쪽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컨트롤이라 그래도 되죠. 그래서 자기가 세웠던 이야기와 한마디로 말하면 이 차이가 어떠냐, 실제가 어떠냐. 그래서 바로 자기가 설립했던 플랜과 그리고 나중에 결과, 그래서 이제 궁극은 계획과 실제에 대하여 계획과 실제에 대한 차이에 분석을 갖다 나타내는 이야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그러면 바로 잘 정리해서 가능하면 계획과 실제가 잊혀지게끔 성립이 되게끔 이끌어가게끔 유도해주는 이야기를 갖다 우리는 얘기하며 여기도 PDS의 과정으로 연결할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아시면 보통 자원관리 능력의 이야기의 기본 개요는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우리가 여기 내용 속에서 문제를 이 부분은 많이 배정이 되지 않아서 한 두 문제 정도 들어가지만 그래도 영역을 우리가 같이 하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영역마다 문제 속에서 이 부분에 배치된 문제는 문제 수준이 수가 적어서 한 두 개 정도밖에 없는데 어떤 문제를 우리가 취급하느냐 하는 이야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하고 같이 보는 가운데서 천천히 문제를 한번 보죠. 자, 일단 이 단원의 문제 속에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는 이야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맨 먼저 나와 있는 하나의 자원의 배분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손해가 가도록 하지 않고 어떤 사람에게 이득이 가는 변화를 만들어내려 한다. 근데 그건 불가능하다. 반드시 인간사 또는 사회생활 속에서는 반드시 어떻습니까? 한쪽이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주는 수밖에 없고 손해와 이득이 번갈아 일어날 수밖에 없다. 다 이득이 되면 참 좋은데 바로 이해되죠? 손해와 이득이라는 교차 상승이 일어난다. 뭐 이렇게 내용이 쭉 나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파레토의 효율을 갖다 얘기하죠. 바로 자원의 분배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봤을 때 뭐가 되느냐 그러면 편파적 운영. 아무래도 우리가 공정하게 운영한다 그래도 여기는 편파라 그러는 건 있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편파적 운행을 얘기하는 파레토 효율을 갖다 얘기하는데 조심할 거는 파레토 법칙은 어떻죠? 20, 80 법칙입니다. 바로 20%의 상위 그룹이 80%의 바로 재산을 소유한다. 이게 파레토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파레토 법칙은 가끔 우리가 경영학에서 특히 마케팅에서 은행 같은 데서 이해되냐, 마케팅 전략상 소액 예치자들, 돈을 많이 예치하는 사람에게는 VIP 대우를 하지만 은행에 와서 그냥 계속 있다가 시간만 낭비하는 사람에게는 수수료를 올리고 또 뭐가 됩니까? AS를 갖다가 의해 되느냐 그러면 수수료를 높입니다. AS를 갖다가 아주 의해 되느냐 그러면 나쁘게 만든다 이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정말 돈 있는 사람이 오기를 바란다. 또 만약에 우리가 소액 예치자의 경우는 뭐가 되죠? 작게 예치를 거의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푸대접을 해야 된단 말이야. 푸대접하는 게 수수료를 높여버리고 AS를 나쁘게 만든다. 이게 뭐죠? 파레토 법칙으로 이용한 마케팅의 법칙 속에서 이제 부자들이 올 때는 좀 대우를 잘해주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어떻습니까? 최대한 의해 되냐? 좀 멀리 가라.
한마디로 말하면 뭐가 되죠? 그렇죠. 소금 뿌려라 <laughs> 이런 얘기죠. 소금 뿌려라 이런 개념. 이게 바로 파레토 법칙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항상 20%에 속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되고 한국은 20%보다 더 심한 빈부의 격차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통상 이제 20, 80 법칙 그럴 때 20% 상위 그룹이 80%의 경제를 가지고 있다는 되고, 잘못하면 앞에 파레토 파레토가 되다 보니까 똑같은 말 아니냐? 근데 다릅니다. 이 효율은 바로 편파적 운영. 바로 손해와 이득이라는 쪽, 한쪽에 손해가 되면 한쪽은 이득, 한쪽이 이득이 되면 한쪽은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파레토 효율이라면 파레토 법칙은 20, 80 법칙을 얘기한다. 그리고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 역선택, 정보에 대한 비대칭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봤을 때 만약에 정보의 비대칭은 한쪽은 정보를 알고 있는데 한쪽은 정보를 모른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느냐? 바로 대신 일을 해주는 사람과 위탁한 사람 사이에 어떻죠? 정보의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정보의 비대칭으로 일어나는 역선택. 역선택은 뭐가 되죠? 바로 우리가 위탁자의 경우 정보를 모르니까 무조건 산 가격을 사겠다. 그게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 그러면 피치 시장이죠. 역선택에 바로 위탁자 부탁한 사람은 자기가 정보가 없으니까 사고 무조건 산 거. 무조건 사면 어떻게 되죠? 레몬 시장에서 가장 질이 떨어진 것만 시장에 나오게 된다 이거죠. 이게 바로 뭐가 되냐? 역선택의 예가 피치 시장이다. 피치 시장은 바로 여러분 레몬 시장에서 값이 싸고 못생기고, 왜? 이 위탁자는 역선택, 선택을 갖다 자꾸 해야 되죠. 고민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산 쪽을 자꾸 취하는 이유가 돼 나중에는 오히려 자기가 진짜 바라는 물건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게 바로 역선택을 해서 손해를 보게 된다. 그 대표적인 얘기가 레몬 시장이 피치 시장을 얘기하는 거다 하는 연관성을 가지면 여기는 파레토 효율을 얘기하는 바로 손해와 이득이라는 이야기. 공정하게 이득과 손해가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데 한 사람 손해면 상대는 이득, 이런 관계를 얘기하는 상관관계를 얘기하는 이야기다 하는 이야기가 39번에 나왔던 얘기가 됩니다. 자원 분배에 대해서 역선택, 피치시장, 파레토, 파레토의 효율 뭐 이런 이야기를 우리 의해되죠. 자원 관리 속에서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얘기가 나왔다 하는 이야기를 알면 됩니다. 자, 40번 문제는 바로 한국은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 동안 월별 생산을 갖다가 수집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문제를 갖다가 쭉 있는 생산관리 쪽에 자원 분배에 대한 이야기라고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는 바로 재고 비용과 그 다음에 왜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뭐가 되느냐 그러면 바로 어떻죠? 그렇죠? 여기서 재고에 대한 이야기. 그 재고에 대한 관리비는 얼마고 그 다음에 뭐가 되느냐, 관리에 따른 운영과 그 다음에 뭐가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바로 이거죠. 재고 유지비. 재고가 많아서 나올 때는 1만 원만큼 재고 유지하는데 비용이 들더라 이거죠. 재고가 남았다 그러면 다음에 창고에 보관도 하고 또 도둑맞지 않게 왜 관리해주고 그런 비용을 뽑아댈 때 다음에 바로 소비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한 개당 10,000원씩 쳐야 된다. 만약에 부족할 때는 추후에 납품을 받기 위해서는 개당 5만 원.
이 재고 유지비는 10,000원이지만 추후 납품을 받기 위해서는 비용은 5만 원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먼저 생각할 수 있느냐. 문제를 쭉 보는 가운데 핵심 이야기는 요 두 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6개월이라는 말 동안은 생각해야 되고 기초가 0, 기말이 0이 돼야 된다. 기초 재고가 0, 기말이 0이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여기에 주고 있다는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이 문제를 풀어라 하고 이제 그 뒤에 전제 조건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6개월 동안인데 기초와 기말 재고는 0이란 말은 바로 앞에 어떤 재고가 없어. 생산만 넣어야 되죠. 수요가 100개인데 어떻게 충족하며 생산해 나가야 되느냐 이거죠. 그럼 여러분이 딱 봤을 때 6개월 동안에 100, 200, 200, 300, 300, 100이라면 전체 몇 개지? 합하면 1200개가 나옵니다. 1200개. 그럼 이 1200개를 기초와 기말 재고가 0이다, 0이다 이럴 때는 6개월 동안이면 한 달에 200개가 평균적으로 우리가 생산을 해주면 맞추는데 지장이 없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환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200개를 만들겠다. 그럼 200개를 매달 만든다고 보면, 자, 여기에 200개를 만들고 200개를 만들고 여기 200개를 만들고 여기 200개를 만들고 여기 200개를 만들고 여기 200개를 만든다. 그러면 기초와 기말은 00이더라도 똑같이 200을 만들면 1200개니까 우리가 맞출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내용을 갖다 우리가 잡고 보면, 자, 어떻게 되죠? 과잉이 될 때의 영역은 우리가 보면 200개를 만들었는데 100개뿐이다. 그럼 우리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거 기말의 재고를 여기 만들어 주자 이거죠. 기말의 재고는 얼마냐? 그럼 우리는 200개 속에서 100개가 날아갔으니까 100개가 뭐가 되냐? 재고가 될 겁니다. 그럼 100개에서 100개가 갔는데 200개를 생산했으니까 300개가 되는 거죠. 왜? 여기 100이 있었으니까. 그럼 여기 얼마 또 남죠? 100개가 역시 남는다 이거죠. 그러면 역시 100개를 갖다가 200개 주면은 300개가 되는데 200개니까 여기도 역시 100이 된다 이거죠. 그럼 요거는 남는 거. 재고가 왜? 200개를 생산해서 100개가 날아가면 100개가 남게 되고, 100개를 다음 달에 200개와 합하니까 300개니까 200을 주니까 역시 100개가 남게 되고, 그럼 100개를 역시 200 하는데 넣으니까 300개가 되니까 200이니까 어디 되죠? 100개가 남는다. 근데 이제 100개에서 200개를 갖다 하면 300인데 300이니까 이건 0. 완전히 충족시켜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가서는 마이너스 100이 돼. 마이너스 100. 왜? 200개 생산밖에 하지 않는데 300개가 필요하니까 추후 납품이 돼야 된다 이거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100이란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100인데 여기에 가면은 어디 되죠? 200개가 추후 납부되고 100개를 채우니까 0이 되는 이런 현상이 되겠죠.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 기말 재고가 플러스가 될 때는 하나당 넣어야 되느냐. 그럼 우리가 봤을 때 바로 100원이라 그랬어요. 하나당 비용이 100원이다. 근데 추납을 해야 될 때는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바로 그게 되죠. 그렇죠? 바로 500만 원을 갖다가 부족분은 줘야 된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들 100만 원씩 참다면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이니까 궁극은 300만 원이 되는 거죠. 하나당 10,000원이다. 하나당 10,000원이니까 100개니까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그러면 재고 유지 비용은 300만 원이고, 재고 유지 비용은 300만 원이고, 반면에 이게 부족 비용이 될 때는 부족 비용은 얼마냐 그러는데 이거는 500만 원. 아까 제가 하나당 5만 원이라 그랬죠. 500만 원이다. 그래서 결국은 뭐가 되죠? 300만 원의 과잉에 따른 비용 유지해 주는데 하나당 10,000원이니까 300만 원. 왜 요거는 전부 다 오버되어 있는 부위죠. 근데 여기는 부족할 때는 하나당 5만 원이니까 500이. 그러면 300에서 500을 더하니까 800만 원이 뭐가 되느냐? 재고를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다. 역시 생산에서, 바로 생산에서 자재를 어떻게 우리가 쓰느냐, 재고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문제로서 바로 여기는 자원에 대한 분배 문제로 이런 문제는 나오기 쉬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런 영역까지도 이해를 해야 되고, 아마 이 영역은 생산관리 속의 이야기 연계가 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함께 가볍게 여기는 배정상 우리가 KBS 요청에 의하여 40개를 갖다 우리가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각각 배정 속에 여기는 두 문제지만 자원에 대한 분배 반드시 이해를 하시며 알아주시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여러분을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매우 수고했습니다.